어제부로 구단가치 오십조 찍었습니다. 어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라르손 육진에 이어서 연속으로 비에이라 칠진까지 붙였어요. 그래서 지금 엄청 확 올랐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터널도 보시면은 이렇게 다섯 명 됐고요. 혹시 모를 나중에 또 상향이 됐을 때 그때 쓸 수 있는 재료들을 제가 예전에 미리 좀 사놨어요. 조콜, 뭐 비디치 이런 애들 좀 사놨고, 앞으로 뭐 이제 지금 스타포인트가 지금까지 십오 올랐나요? 십 올랐나요, 여러분? 십 올랐어요. 그럼 만약에 이번에 또 십이 올라서 육십오가 된다. 육십오가 되면은 지금 제가 비디치 이십이거든요? 육십오 되면 삼십짜리 하나 쓸 수 있는 건데, 아, 십 오르면 발락은 그대로 써야겠네. 발락은 써야겠다. 왜냐면은 지금 발락을 안 쓰면 십오짜리 두 개를 더 쓸 수 있어. 산체스랑 라르손 둘 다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성능이 너무 후져. 솔직히 소크라테스랑 케인 쓰는 게 낫지 저거를 굳이 써야 되나. 만약에 이터널이 백사십사가 되면서 우고 산체스가 갑자기 버프를 먹어. 예를 들어서 키가 백구십이 돼. <laughs> 우고 산체스가 갑자기 뭐, 뭐 우유를 많이 먹었대. 어, 그래가지고 뭐 이터널 백사십 대부터 해가지고 우유를 너무 많이 먹은 나머지 백사십사로 올라가면서 키가 백구십이 돼요. 그러면은 쓸게요. 예, 근데 그렇지 않으면 쓰기가 좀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우고 산체스는 어차피 못 쓸 것 같아서 발락이랑 비디치, 조콜 이 셋을 아마 들고 갈 것 같아요. 만약에 가, 가게 되면은. 그럼 비디치 있고 조콜 있으니까 이제 앞으로 발락 팬카드를 조금만 더 사놓으면 되지 않을까. 이거를 조금 사놓자. 예, 지금 이거를 조금 사놓고 나중을 대비합시다. 그냥 사는 겁니다. 네, 저 그냥 사는 거예요. 나중에 발락이 만약에 백사십사가 됐을 때 진화할 수 있어야 되니까. 왜냐면 지금 나중에 사면 발락 나중에 진짜 이 삼백억 넘어가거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네 개밖에 없잖아. 지금 사놓지 않으면 나중에 못 살 것 같아서 미리 조금 사놓겠습니다. 미리 조금 사놓고 나중에 발락 진화하는 걸로 하고요. 그래서 우선은 조콜 발락 비디치 가는 걸로 하고, 나중에 바꿀 건 이제 굴리트 자리 쪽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뭐 그 사이에 지난번에 제가 놓쳤던 거 있잖아요. 뎀벨레. 이런 것처럼 갑자기 어떤 팔진들이 나올 수가 있어. 그래서 항상 좀 빨리빨리 지켜봐야 돼요. 야, 이런 거는 사실 돈 모아도 못 사고, 솔직히 사도 성능을 제가 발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약발 삼이다 보니까. 야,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진짜 쓸 수 있는데, 아, 이거는 솔직히 십일조를 모으기는 쉽지가 않은 것 같아. 너무 비싸. 그쵸? 야, 솔랑키 팔진 왜 이렇게 비싸냐? 이런 거 있어도, 아, 근데 너무 낮긴 하다. 어차피 제가 쓰는 거는 알더블유, 엘더블유로 히바우두나 굴리트를 바꿀 수 있는 자리여야 되잖아요. 야, 이런 거 칠진 있으면은, 야, 이런 거 칠진 하면 근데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야, 이런 거 팔진 있으면 나 진짜 이거 고민할 것 같아, 진심으로. 하여튼 그래서 제 목표는 그렇습니다. 어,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락 걸고 윙어들 좀 보고 있고, 앞으로 남은 진화는 뭐 칠진들 돈나테오, 티람 정도일 것 같긴 한데, 진복권 같은 경우를 그냥 생기는 것들은 좀 모아놨다가 다음 이터널 때 쓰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자, 그것보다 그게 있잖아요, 여러분. 저의 그 사랑스러운 계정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제 본 계정에다가 어, 갖다 쓸 수 있는 창고. 자, 우선 부계정인데, 자, 우선 뭐 이런저런 애들 다 팔렸고요. 자, 이 음바페는 이제 팔리지 않고 있네. 야, 이게 좀 팔려야 되는데. 야, 이거 안 팔리겠지? 우선은 여기서도 그걸 해야 될 거 아니야, 연쇄를. 연쇄는 무조건 해야지. 어. 우선은 만천, 만이천 fv 있는데 만이천 정도로도 부계정 연쇄해가지고 만오천까지 불릴 수 있지 않을까, 충분히. 그리고 또 이제 본계정보다 부계정이 항상 운이 좋잖아요. 원래 안 쓰는 계정들이 잘 뜨는 법이거든. 천오백 fv. 여기까지 하면 삼천오백 fv. 자, 칠천오백 fv. 자, 칠천오백 fv 써가지고, 자, 얼마까지 복사되나. 자, 칠천오백이 팔천, 어, 천밖에 안 됐지만 괜찮아요. 팔천 fv 여기서 이제 좋은 게 뜨는 거지. 팔천에서 확률이 아, 만 천이백 뜨자. 만 천이백. 사 점 일 퍼센트 정도는 뚫을만 하잖아. 어. 자, 우선 만 오천 가보자고. 만 오천. 자, 만 오천팔십일이면 이거 하나 사서. 아, 근데 이거 좀 만 오천 좀 그만 나와라. 나 이거 왜 이렇게, 어! 만 팔천 나왔다! 어, 야, 근데 나 요, 요즘에 왜 이렇게 펌핑이 운이 없지? 아, 근데 이거 좀 별로긴 한데 해볼까? 그래도? 잠시만, 이거 지금 쿠폰이? 오케이, 야, 이거 하나 사자. 스래핑 하나 사고 이거 하나 사자. 타임 서프라이즈. 야, 그래도 반값 할인이면은 나쁘지 않지. 우선 해보자. 반값 할인. 좀 별로긴 한데 저는 발롱도르 일 퍼센트 뚫는다는 마인드. 자, 역시 안 뚫렸네요. 개박살 났고요. 넘길게요. 그냥 개쓰레기일 것 같아서. 뎀벨레 하나만 좀 나쁘지 않았고 나머지는 진짜 박살 수준이네. 육백억 정도 먹었네. 팔천 에프 육백억이면 칠십오 배. 야, 칠십오 배 먹으려고 저거 했다고? 야, 근데 솔직히 여러분 칠십오 배, 야, 진짜 똥쓰레기 아닙니까 여러분? 칠십오 개는? 여러분 그냥 이거나 하세요. 예. 돈 아끼는 건 이거야. 어. 자, 우선은 십이 포 하나와 구 포까지 하나 먹었는데, 아, 부계정이라서 좀 잘 뜰 줄 알았, 알았지만 뭐 개똥 쓰레기 나온 것 같아요. 뭐 네덜란드에 너 누군데, 씨엠 누군데, 뭐, 뭐 크립 안 나오고 스네이더잖아. 스네이더 얼마 영진이야. 개꿀인데? 역시 부계 모바일. 야, 개이득이야. 어, 잠시만.
잠시만요. 야, 이거 운명이다. 아까 진복권 있다 그랬잖아. 설마. 어때? 이거까지 붙으면 이천억 얻는 건데 그냥? 야, 이거 부계정 잠시만. 어제 제가 라르손 이렇게 해서 그냥 붙긴 했는데 한번 제물 하고 가는 게 낫겠지 그래도? 제물 할 게 있을까가 문제인데. 아, 근데 이거 국룰인데 이럴 때 그냥 붙어버린단 말이야. 이럴 때 붙어버리면 그냥 이제 판더맨 날아가는 거거든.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붙으면 이천억. 아, 까비! 아, 아깝다. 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어, 어, 음바페랑 판더펜 둘 다 팔리면은 한 사천억 정도니까 부계정에도 한 삼천오백억 지속적으로 계속 들고 있네. 잠시만. 아, 이거 연쇄는 굳이 안 사는 게 낫겠지? 연쇄 이거 잘 뜬 사람 있어요? 어, 뭐야? 아, 사졌네. 오케이. 아니, 구글 플레이 오만 원이 있었기 때문에 에, 그냥 가보자. 음. 연세팩 가자. 이거 솔직히 오백 fv 까고 싶긴 하단 말이에요, 여러분. 저 개인적으로. 근데 저는 한 방을 노릴게요. 저의, 저에게는 이제 어, 도박꾼의 이런 마인드가 좀 담겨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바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어, 그냥 슈마이켈 나와버려. 그래도 여러분 삼십 배는 넘었다. 어, 삼십 배는 넘었고. 가자! 제발! 여기서 미친 발롱도르. 어? 잉글랜드? 센터백? 레들리킹이네. 레들리킹 별로 안 비싼데? 삼백억? 사백억? 어? 오십 배네. 아, 망했네. 괜찮아. 아, 소소합니다. 아, 소소해요. 소소해. 남은 거 천 있으니까 오백짜리 두 개 딱 까버려야겠다. 여기서 영 점 일 퍼센트 확률로 발롱도르 떠버리면 되지. 제 본계정에서도 영 점 일 퍼센트 확률로 발롱도르 떴었기 때문에. 어? 새로운데? 아이, 일반 선수면은 뭐 에라이 모르겠. 오! 야, 개이득인데? 삼백삼십 배 아니야? 야, 오백 에프브이에서 와, 진짜 여러분 오백 가세요. 오백. 야, 오백 진짜 짱이다. 미쳤다. 자, 우선은 이득 받기 때문에 에, 너무 개꿀 이득 보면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나이스 개꿀.